안녕하세요. 시청자들에 시청자들에 의한 시청자를 위해 방송하는 남자 깜남다. 여러분, 오늘은 맘스터치에서 오늘 막 출시된 리얼 비프버거 프리미엄급 버거가 하나 나왔는데요. 먹방을 진행할 거고요. 먹방을 하기 전에 기어를 세팅해 볼까요? 자, 먹방을 진행하기 전에 일단 세팅을 한번 해주시고요. 자, 리얼 비프버거 먹방 진행할 거고요. 일단 그 전에 앞서 저는 콜라를 좋아하니 콜라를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콜라 개좋아. 콜라 먼저 따르고요. 자, 리얼 비프 먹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림이 급해 봐봐. 따라라. 오, 일단은 오, 냄새는 상당히 좋아요. 마음에 들고요. 자, 리얼 비프버거 보시면 빵 위에는 맘스터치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쏠린다. 맘스터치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안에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라다 언박싱. 안에는 보이시죠? 안에는 토마토, 치즈, 피클, 가지, 비프, 델리 햄이 있고요. 가격은 단품시 7,500원인데 맘스터치 치고는 꽤 비싸. 원래 맘스터치가 가성비적인 햄버거잖아요. 꽤 비싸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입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먹어야겠다. 어머, 피클 나왔다. 어씨, 호박. 아, 일단 햄버거 들어가겠습니다. 비프버거. 가지야. 아, 지금 먹어봤는데요. 예, 미묘합니다. 아씨.
일단은 이 햄이 저온 숙성된 거라 차갑거든요. 차가운데, 아, 이게 뭐라 얘기해야 되지? 약간 일단 여기 들어간 패티, 그러니까 고기가 저온 숙성, 그러니까 불에 안 굽고 왜 저온 숙성 오래 하려고 그런 한 막 향신료 치고 한 고기라서 뜨겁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질감이 느껴져. 뜨겁지가 않아서 이질감이 느껴지고 안에 가지랑 호박이랑 다 들어있는데 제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가지 식감 싫어하시는 분들은 먹으면 안 되겠다. 가지 식감이 호불호가 엄청 갈려요 지금. 가지 진짜 제가 가지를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가지 그 멀캉멀캉한 식감이 싫어. 근데 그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시키시면 안 되겠다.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가지를 왜 넣었대? 그러니까 뭔가 컨셉을 약간 야외에서 바비큐 느낌의 햄버거를 하려고 한 것 같아. 그러니까 가지 막 그렇게 구운 가지 넣은 거 그렇고. 근데 가지 식감 때문에 햄버거 맛이 없어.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가지를 햄버거에다 넣었지? 웰빙 컨셉 노린 건가?
그럼 옆은 개쩔 것 같은데. 자, 맘스터치에 오늘 출시한 리얼 비프버거 한번 조져봤고요. 저의 총평가는 이러합니다. 굳이 세트로 하면은 9,500원인데 이 버거를 먹을 바엔 여러분 버거킹에 가서 기네스버거를 드세요. 얘네 뭔 깡으로 이런 햄버거를 출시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리얼 비프버거의 그 고기 있잖아요. 그 패티 비프, 그게 저온 숙성한 거라서 차가워. 근데 햄버거가 아니잖아. 뜨뜻해야 햄버거가 맛있지. 차가워가지고 나는 있잖아, 불호고요. 플러스 가지랑 호박을 왜 넣은 거야? 그러니까 가지랑 호박이 식감이 말캉말캉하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 말캉말캉하고 약간 질긴 식감? 그러니까 가지 싫어하는 사람들 공감하시잖아요. 가지 그 하면 막 그런 느낌. 굳이 이 햄버거를 살 가격, 갈 돈, 그러니까 이 햄버거를 구매하실 돈으로 딴 거를 구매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소스는 마음에 들었어. 이 하얀색 그 마요네즈 소스는 굉장히 상타치였고요. 토마토의 조합도 상타치였지만 가지와 애호박이 약간 모순이었고요. 플러스 저온 숙성한 햄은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차라리 베이컨이나 아니면 이렇게 두툼한 패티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굳이 이거를 돈 주고 사 먹을 바에는 차라리 버거킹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맘스터치가 이런 식, 원래 근데 맘스터치가 가성비 햄버거잖아. 치킨버거잖아. 그냥 니네 원래 잘하는 거 해. 가성비 치킨버거. 왜 갑자기 고급화 전략한답시고 리얼 비프버거를 해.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식사해봤고요. 제 동영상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감노 바이.